오늘도 이 시간 수많은 곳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예배자들이 있습니다. 수많은 교회에서 지금도 또 동시간에 예배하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비단 또 교회만이 아니라 또 교회에서 하나님을 찾는 사람만이 아니라 또 많은 사람들이 신을 찾고 신 앞에 나아가게 됩니다. 뭐 그것이 우리가 잘 아는 종교일 수도 있고 또 무속 신앙일 수도 있고요. 이처럼 시대가 변하고 많은 사람들이 뭐 과학이 발달하고 이성이 더 인정받는 이 시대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여전히 많은 사람들은 신을 찾고 신의 도움을 간절히 구하게 됩니다. 여러분 교회, 그중에 이제 교회 가는 사람들이 참 많은데 여러분 사람들이 교회에 왜 나올까요? 왜 사람들은 교회 나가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예배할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힘겨운 세상을 살아갈 때 의지할 것, 그 의지할 분을 찾아서 그분이 바로 하나님임을 믿고 그 마음으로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 것입니다. 교회 다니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들 자신의 어떤 문제점 그리고 그 어려움 때문에 교회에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나서 예수를 믿게 되는, 정말 믿게 되는 경우가 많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보통 이제 교회를 나갈 때 처음 나갈 때 무슨 어떤 뭐 고상한 어떤 뭐 종교적인, 뭐 영적인 어떤 그런 걸로 나가는 사람은 사실 거의 없어요. 그렇죠? 거의 없어요. 그리고 뭐 진리를 뭐 찾고 뭐 이런다고 여러분 교회 나와서 여러분 보신 적 있습니까? 거의 없어요. 저는 지금까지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다 여러분 교회를 찾는 그 동기와 처음에 그 목적이 뭐냐면 뭔가 내 삶의 어려움과 어떤 내 삶의 고통, 그 문제 때문에 교회를 찾고 하나님께 나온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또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왜 계속 나오느냐? 바로 하나님이 주실 그 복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그 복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마음으로 교회에 나오게 됩니다. 뭐 어떤 문제 때문에 또 복을 받기 위해서 교회에 나오는 것, 여러분 이것이 문제일까, 잘못된 것일까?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분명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그분을 예배하려고, 그분을 높이려고, 그분을 영화롭게 하려고 창조하셨지만 또한 아울러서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문제를 결코 외면하시고 가볍게 여기시는 분이 아니에요. 이것이 분명합니다. 여러분 만약 여러분 사랑하는 존재가 있는데 그 사랑하는 존재가 무좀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는 거예요. 예. 그럼 여러분 그 무좀 때문에 힘들어하는 그 사람을 보면서 여러분 별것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바라봅니까? 그 사람은 그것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너무 고통스러워요. 그러면 야, 그 무좀, 여러분 관심도 없습니까? 그렇지 않죠. 무좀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별것 아닌 질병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존재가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게 중요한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가벼운 일이 아니에요. 가벼운 일이 가벼운 일이 아닌 거죠. 그렇죠? 사랑은 그렇게 표현되는 겁니다. 증명되는 것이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인간의 문제 별거 아니에요. 진짜 별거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인간을 별것 아니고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성경에 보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기를 원하세요. 해결받기를 원하세요. 그리고 나아가서 우리가 진짜 복 받기를 원하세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가 문제 해결받기를 원하고 복 받기를 원하시니까요, 우리가 그것을 구하고 그것을 하나님께 찾는 것이 어떻게 잘못된 일일 수 있겠습니까? 심지어 여러분, 성경 무엇을 얘기하냐면 그 문제를 해결받는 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영광스럽게 한다고까지 해요. 여러분, 요한복음 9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날 때부터 소경된 자를, 장님인 자를 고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게 예수님이 이렇게 지나가시다가 소경을 본 거예요. 근데 그 소경을 보자 여러분 제자들이 묻습니다. 예수님, 이 소경이 날 때부터 이렇게 소경인데 이 사람이 죄를 져서 그런 것입니까? 아니면 그 부모가 죄를 져서 그렇습니까? 이 질문을 해요. 뭐 지금도 사실 되게 우리가 늘 궁금한 질문이죠. 이 사람의 죄의 값입니까? 아니면 저 부모의 죄의 값입니까? 근데 이에 대해서 예수님 뭐라고 대답하시냐? 요한복음 9장 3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이 사람이 죄를 지은 것도 아니요 그의 부모가 죄를 지은 것도 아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그에게서 드러내시려는 것이다. 네, 굉장히 놀라운 말씀이죠. 그러니까 그의 삶의 어떤 중요한 문제, 날 때부터 그를 고통스럽게 된 문제가 단지 죄의 값의 결과가 아니라 그 궁극적 목적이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이를 통해 하시는 그 놀라운 일들을 드러내려, 즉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길이라는 거예요. 시편 50편 15절에 보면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이런 말씀이죠. 여러분이 만약 환난 날에 하나님 앞에 여러분 고통 가운데 여러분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 여러분을 도와주시고 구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 해결을 받는 그 순간 그 일이 여러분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영광스럽게 하는. 그러니까 내 문제가 해결받는 거 thank you 하나님 이걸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이 된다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그분을 통해서 복받기를 원하시고요, 우리의 문제들이 해결받기를 원하세요. 이것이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영원한 변치 않는 뜻입니다. 심지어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분이 영광을 받으신다라고까지 얘기하고 계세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시간이 갈수록 깨닫는 게 뭐냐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은요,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어떤 문제의 해결들은요, 사실 우리가 얻어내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막 간절히 구해서 막 하나님 앞에 막 예를 들면 뭐 떼를 써서 막 이렇게 얻어내는 것도 물론 있지만, 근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라는 걸 깨달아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 이미 내게 있는 복을 발견하는 것. 이게 먼저예요. 내 삶의 문제를 해결받는 그 해결 답을 얻어내고 막 답을 막 하나에게 찾아내는 것보다 이미 사실 내게 주어져 있는 답을 인정하고 살아내는 것. 이게 사실 더 중요하더라고요. 솔직히 말하면 여러분, 인간이 그냥 정상이라면, 그리스도인들도 인간이잖아요. 근데 그 인간인 그리스도인들이 다 좀 정상이라면 목사가 필요가 없어요. 왜? 다 알거든. 그렇죠? 여러분 사실 다 알아요. 여러분, 제가 설교할 때 설교 내용 여러분 모르시는 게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laughs> 제 존재 목적을 잃어버릴 뻔했습니다. <laughs> 근데 사실 물론 뭐 이렇게 자극을 받고 뭐 새롭게 깨달을 수 있지만 사실 그게 우리가 모르는 이야기들이 아니에요. 그리고 더 정확히 얘기하면 당연한 얘기들이. 당연한 얘기. 뭔가 신묘막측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세상에 없던 이야기가 아니에요. 내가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말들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하는 깨달음이라는 게 뭐냐면요, 내가 사실 알았는데 정말 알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깨달음이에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복받기를 원하시고요. 하나님 우리가 문제를 해결받기를 원하세요. 그걸 통해 영화롭게 하신다고 하셨어요. 그분을. 그런데 더 중요한 게 뭐라고요? 이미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복을 발견하는 거예요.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답을 발견하는 거예요. 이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본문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 잘 아신 이야기를 통해서 그 분명한 뜻과 메시지를 보게 됩니다. 여러분, 에서와 야곱의 이야기죠. 이삭의 두 아들입니다. 에서는 들 사람입니다. 들에 나가서 사냥하는 사람이에요. 힘이 좋았겠죠. 야곱은요, 아주 조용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집에 거했습니다. 요즘 말로 하면 I입니다. 에서는 E입니다. 외향형, 내향형. 밖에 나가서 막 남자답게 막 이 짐승을 잡아오고 그걸로 좀 막 고기를 먹이고 하니까 이제 아버지가 굉장히 좋아해요. 역시 장남이야. 근데 집에서 조용하게 있는, 집에서 조용히 뭐 하고 있겠어요? 예, 엄마 도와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둘째 아들 야곱은 누가 좋아합니까? 엄마가 좋아해요.
그래서 리브가가 그를 더 아끼게 됩니다. 근데 어느 때와 마찬가지로 이제 집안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뭐 하고 있습니까? 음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요즘 아주 인기 많은 남자 표본이죠. 집에서 요리도 잘해. 근데 집안에 뭐 팥죽 쓰고 있는 거예요. 팥죽을 만들고 있는데 마침 사냥에서 돌아온 에서 형이 너무 막 힘들고 피곤했던 거예요. 여러분 짐승 잡는 게 여러분 쉽겠습니까? 그렇죠? 너무 지치고 힘들어가지고 왔는데 이제 팥죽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야, 나 너무 배가 고프다. 미칠 것 같다. 죽을 것 같다. 빨리 그막 팥죽인지도 몰라. 그냥 그 시뻘건 그 붉은 걸 달라고 그래. 근데 야곱이 어떻게 행동하냐면 이때다 싶은 거예요. 야곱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뜬금없는 얘기를 하죠. 형, 내가 팥죽 줄 테니까 형의 장자권을 나에게 줘. 맏아들의 권리를 달라라. 근데 에서가 지금 정신이 없어요. 지금 뭐 그리고 뭐 중요한 그게 아니야. 내가 지금 배고파 죽겠는데 지금 그게 나한테 뭐가 중요하겠니? 그러면서 내가 줄 테니까 빨리, 빨리 그 팥죽이나 줘. 그러면서 그 팥죽을 허겁지겁 먹게 됩니다. 이게 오늘 내용이에요. 사실 너무 별 얘기 아니죠. 너무 단순한 내용이죠. 그런데 여러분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될 사실이 뭐냐면 여러분 에서가 지금 장자권을 야곱에 판다고 해서 그게 팔아지는 겁니까? 이날 이후로 여러분 아버지가 야, 너 에서야, 너 야곱한테 장자권 팔았다며 이제 네가 둘째다 그러셨을까요? 아니에요. 그 뒤에 이야기 보면 아시잖아요. 장자의 축복을 누구에게 주려고 해요? 예, 에서에게 줘요. 아무것도 바뀐 게 없어요. 뭐 장자권에 뭐 요즘처럼 뭐 등기등본 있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에서가 뭐 그렇게 말했다고 해서 여러분 정말 뭐 자기가 그 뭐 둘째처럼 행동하고 했겠습니까? 아니에요. 바뀐 게 하나도 없어요. 근데 뭐가 바뀌었습니까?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시선이 바뀐 거예요. 그들 이끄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날 이후로 성경은 누구의 삶에 주목합니까? 야곱의 삶에 주목해요. 여러분 무엇이 이 운명을 완전히 바꿔버렸습니까? 무엇이 이 운명을 완전히 바꿔버렸습니까? 34절에 그 답이 있습니다. 야곱이 빵과 팥죽 얼마를 에서에게 주니 에서가 먹고 마시고 일어나서 나갔다. 에서는 이와 같이 맏아들의 권리를 가볍게 여겼다. 지금 내 상황이 이런데 힘든데 배고픈데 야 이까짓 게 뭐 대수냐? 여러분 이런 반응은요 단지 배고파서 나온 반응이 아니라는 거예요. 즉 그 장자의 권리를 그는요 평소에도 가볍게 여겼다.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 금반지가 있는데 너무 배고파. 그래가지고 갔는데 그거 좀 줘. 근데 그 금반지 좀 줘요? 아니죠. 왜 안 줘요? 이게 얼마나 지금 중요한데 그거보다 더한 게 이거 그 팥죽이 아니라 이 반지 하나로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큰데 그 가치를 내가 아는데 여러분 그 쉽게 팔아요? 아니에요. 여러분, 에서가 단지 배고파서 판 게 아니에요. 평소에도 그 장자의 권리를 가볍게 여긴 거예요. 왜 그랬을까 제가 생각해 봤어요. 네, 그는 힘이 있는 사람이에요. 들여나가서 짐승을 막 잡아요. 잘 잡아요. 남자답습니다. 능력 있는 사람이에요, 한마디로. 그러니까 그는 자신의 능력을 과신한 거예요. 내가 내 힘으로 짐승을 잡아서 잘 살 수 있다. 내 능력으로 잘 살 수 있다. 장자의 권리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장자의 권리가 뭘까요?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 하나님이 이미 그의 삶에 약속하신 축복이에요. 즉 하나님의 복을 가볍게 여겼다. 하나님이 이미 그에게 약속하신 복을 가볍게 여겼다. 여러분, 이 말은요, 더 깊이 들어가면 뭐예요? 하나님을 가볍게 여겨. 여러분, 아브라함을 처음 부르셨을 때 하나님이 주신 복이 있습니다. 창세기 12장 1절 3절 여러분 너무 잘 아시는 말씀이죠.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내가 살고 있는 땅과 내가 난 곳과 너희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내가 보여주는 땅으로 가거라. 내가 너를 큰 민족이 되게 하고 너에게 복을 주어서 내가 크게 이름을 떨치게 하겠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너를 축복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복을 베푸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저주를 내릴 것이다. 땅에 사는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이것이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삭으로 이어지고요, 그 이삭의 자손인 에서를 통해서 이어질 것이었어요. 이 놀라운 약속이. 근데 에서가 어떻게 했다고요? 이 약속을, 이 복을 가볍게 여긴 거예요. 왜? 자기를 믿은 거예요. 반면에 야곱은 어땠습니까? 그렇게 한다고 달라질 게 없었어요. 나는 여전히 사실 둘째야. 형이 살아있는 한. 근데 그것이 너무 갖고 싶었어요. 그게 진짜 복으로 보인 거예요. 여러분, 이 차이예요. 달라지는 건 없었다니까요. 근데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에 대한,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복에 대한 그 마음의 중심의 차이가 여러분 두 사람의 운명을 완전히 바꾼 거예요.
여러분, 팥죽 한 그릇 때문에 이 하나님의 복을, 이 하나님이 이미 약속하신 복을 팔아버렸다. 사실 여러분, 얼마나 얼마나 비극적인 이야기입니까? 이게 스쳐가는 이야기 같고 짧은 이야기 같지만 여러분 사실 결코 가볍게 여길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왜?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복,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그 하나님의 복과 관련된 이야기이기 때문이죠. 제가 고민해 봤어요. 뭘 고민했냐면, 오늘날 우리에게 이 팥죽이 뭘까? 우리가 너무 쉽게, 너무 쉽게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약속하신 복을 가볍게 여기게 하는, 잊어버리게 하는, 그것이 뭘까 제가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누가복음을 읽다가 그 이 시대의 팥죽이 무엇이, 영원히, 근데 이 시대의 팥죽인데 이게 사실 영원히 변치 않아. 보니까 답이 항상 똑같더라고요. 예나 지금이나 이 시대의 팥죽이 뭔지 깨닫게 됩니다. 누가복음 14장에 보면 잔치의 비유가 나요. 어떤 부자겠죠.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준비해요. 그리고 그 잔치를 열었습니다. 그래서 잔치할 시간이 되니까 이 초대했던 사람들을 다시 이제 초대하려고, 부르려고 자신의 종들을 보냅니다. 이제 오시라고, 이 잔치에 주인의 잔치 오라고 이제 종들을 보내는데, 그 보낸 종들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다 하나같이 거절하는 거예요. 근데 그 잔치 못 간다. 근데 그 잔치를 거절하는, 그 초청을 거절한 이유가 누가복음 14, 17, 20절에 나옵니다. 잔치 시간에 되어 그는 자기 종을 보내서 준비가 다 되었으니 오십시오 하고 초대받은 사람들에게 말하게 하였다. 그런데 그들은 모두 하나같이 핑계를 대기 시작하였다. 한 사람은 그에게 말하기를 내가 밭을 샀는데 가서 보아야 하겠소. 부디 양해해 주기 바라오 하였다. 다른 사람은 내가 겨릿소 5쌍을 샀는데 그것들을 시험하러 가는 길이요 부디 양해해 주기 바라오 하고 말하였다. 또 다른 사람은 내가 장가를 들어서 아내를 맞이하였소. 그러니 가지 못하겠소 하고 말하였다. 세 명의 사람들이 나오는데 이 세 명이 다 거절하게 됩니다. 이들은 그 주인의 잔치에 참여하지 못해요. 비유로 얘기하면 하나님이 베푸신 그 놀라운 잔치, 하나님 우리를 초대하신 그 천국의 잔치에 이들이 들어가지 못하게 돼요. 그런데 너무너무 중요한 거죠. 그 하나님 베푸신 그 복, 그 잔치에 참여하지 못하게 된 이유들이 뭐예요? 여러분 잘 보세요.
그들이 뭐 어떤 엄청난 죄를 짓고 있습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이들이 거절한 이유를요, 한 단어로 얘기하면 이거예요. 일상이에요, 일상. 그냥 일상 때문에. 그냥 바쁜 일상. 그냥 주어진 일상. 나 이것 때문에 못 가요. 이러고 있는 거예요. 내가 뭔가 하나님 앞에 대단한 죄를 짓고 내가 하나님 뜻에 대단히 거역하고 사는 것 때문에 하나님께 못 가는 게 아니에요. 그 하나님의 복에 참여하고 누리지 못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내 나름의 일상 때문에. 여러분, 이게 팥죽 한 그릇이라는 거죠. 에서에게도 중요한 게 팥죽 한 그릇. 그냥 그날의 그 한 끼잖아요. 한 끼. 그날에 해결할 그 한 끼의 배고픔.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분 하나님의 복을 가볍게 여겼다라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어느 순간 알게 모르게 우리의 일상 때문에, 그냥 우리의 사는 것 때문에 하나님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리고 이미 약속하시고 이미 주신, 그리고 또한 주실 그 복을 잃어버리고 가볍게 여기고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개인적으로 일상을 가볍게 보지 않습니다. 일상, 여러분 너무 소중한 겁니다. 제가 여러분 이렇게 말씀드려서 여러분 일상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일상만큼 중요한 게 어디 있어요? 그렇죠? 일상만큼 중요한 게 없어요. 저들이 거절한 게 다 일상이네. 여러분, 이게 일상이 가볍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오해하시지 마세요. 여러분의 삶의 터전에서 열심히 사는 게 여러분 절대로 가볍다라는 게 아니에요. 무엇을 의미합니까? 정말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다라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상을 복으로 은혜로 주신 거지, 그 일상에 파묻혀서 그 일상에만 이끌려서 그 일상이 모든 것인 양 살아가라고 부르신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살면서 뼈저리게 느끼는 게 뭐냐면, 평범한 일상을 사는 게 여러분 가장 큰 복이에요. 그렇죠? 여러분, 그 연휴 끝나면 좀 후유증 오시지 않아요? 저 와요. 예전에 막 가게 할 때도 막 연휴 막 쉬고 막 그 연휴 다음 날 너무 싫죠. 그렇죠? 예, 지금 아영자매가 지금 갑자기 굉장히 언짢은 표정을 짓는데 그때 감정이 올라와서 그런지 너무 싫잖아요. 이번에 쉬고 싫었죠. 늘 싫구나. <laughs> 너무 막 복귀하는 게 싫은 거죠. 저도 이번에 이제 또 하는데 제가 그 목요일 날 제일 힘들었어. 진짜 오랜만에 너무 힘들었어. 일 나가는데 힘들더라고요. 고통스럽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예전에 그런 생각해봤어요. 연휴가 끝났는데 어디 갈 데가 없는 게 사실 더 고통이겠다. 연휴가 끝났는데 할 일이 없어. 연휴가 끝나는데 가게가 망해가지고 거기 정리하러 가야 돼. <laughs> 기쁠까요? 할 일이 없어서? 아니에요. 연휴가 끝나고 할 일이 있어서 너무 힘든데 사실 연휴가 끝나는데 할 일이 없는 게 사실 우리에게 더 큰 고통이에요. 그렇게 살 수 있는 게 사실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연휴 끝났더니 또 방학이 돼가지고 좀 있으면 막 연휴 되면 막 너무 싫잖아요. 왜 그 뭐 애들 막 같이 있어야 돼, 애들 챙겨야 돼, 그렇죠? 미연자매님 너무 싫죠. 근데 그 애들이 있는 일상. 그래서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의 삶에 있어서 너무 고통스러울 때, 너무 아플 때, 너무 힘들 때가 어떤 상황들이냐면 한마디로 하면 그러니까 동일해요. 뭐 어떤 사고가 날 수 있고 어떤 질병 때문에 불치병이나 뭐 이런 거 뭐 여러 가지 정말 우리가 참 감당하기 힘든 어려운 사건들이 있잖아요. 여러분 그 다양한 사건들이 있겠지만 여러분 그 다양한 사건들의 공통된 모습이 뭔지 아세요? 일상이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 나오실 때 뭐 진짜 너무 힘들게 나오시고 너무 어려운 마음을 가지고 어려운 상황 가지고 나오실 수 있지만 여러분 그래도 내가 주일날 아침에 교회에 나올 수 있으면요 대단한 은혜입니다. 아시죠? 교회 나올 수 있다는 것 자체 그냥 나올 수라도 있는 게 여러분 이러한 루틴의 반복이 된다는 것만으로도 우리에게 엄청난 은혜예요. 여러분 일상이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복이에요. 사실 일상을 피하고 싶지만 일상만큼 우리에게 하나님 주신 복의 결정체가 없어요. 그런데 이 일상에 두 가지 얼굴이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그 일상 때문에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을 가볍게 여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팥죽이 하나님이 주신 복이지만 팥죽 때문에 하나님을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배고픔을 해결할 팥죽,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이죠. 내 동생을 통해서 예비하신 복이잖아요. 근데 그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가벼이 여겨서는 안 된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여러분에게 주신 일상들이 있습니다. 그 일상의 모습은 다 다릅니다. 먼저 우리가 그 일상을 주신 하나님께 정말 감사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내가 사실 이 일상 살아내는 거 쉽지 않지만 때로 너무 버겁고 힘들 때 있지만 하나님 내게 이러한 일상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때로 내가 지긋지긋하다라고 여길 수 있는 이 일상을 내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이미 우리에게 주신 복이에요. 그 복을 발견할 수 있는, 그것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제가 이 일상에 파묻혀서 이 일상에 이끌려서 그것이 전부인 양, 즉 이 땅의 삶이 전부인 양, 그것을 해결하고 그것을 살아내는 게 마치 내 삶의 전부인 양 살지 않게 해주십시오. 일상을 뛰어넘는 하늘의 부르심과 하늘의 복으로 내가 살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멋진 삶 아닙니까? 그렇죠? 너무 멋진 삶 아니에요? 너무 멋진 삶이에요. 지긋지긋한 삶을 지긋지긋하게 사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 감사함과 기쁨으로 살아내고, 근데 그것을 뛰어넘는 삶을 늘 소망하는 삶. 여러분, 이것보다 멋있는 삶이 어디 있어요? 그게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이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복이라는 거예요. 복, 진짜 복. 그거를 발견할 수 있는, 그것을 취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팥죽 배고플 때 맛있게 드세요. 하나님 예비하신 거 팥죽 맛있게 드세요. 근데 팥죽에 내 삶을 말아먹지 마세요. 기가 막힌 비유죠. 요 말이 오늘의 설교의 한 줄 요약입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팥죽을 맛있게 먹자. 감사해 먹자. 그러나 팥죽에 내 인생을 말아먹지 말자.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